구독자분들 중에서 WITH절에 대한 설명을 요청하신 분들이 몇몇 계셔서 오늘은 WITH절에 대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WITH절은 subquery를 별도로 빼내서 이름을 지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개발을 할 때 여러 번 쓰이는 모듈을 따로 빼내서 공통 모듈로 만들죠. 그런 것처럼 subquery 중에서 여러 번 쓰이는 subquery를 따로 빼서 WITH절로 정의를 해두는 거예요. Subquery를 직접 쓰는 것과 같은 결과값이 나오지만 그만큼 query의 라인 수가 짧아지고 가독성도 높아지겠죠. WITH절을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근데 간혹 초보자분들 중에서 WITH절로 정의된 subquery는 여러 번 참조할수록 성능에 유리하다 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query에서 한 번만 쓰고 마는 subquery를 WITH절로 정의를 해두는 경우는 드물고요. 보통은 여러 번 사용되는 subquery를 WITH절로 정의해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두 번 이상 사용이 되는 WITH절은 그 결과값이 temp 영역에 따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건 경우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니 조금 어렵죠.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subquery의 결과값을 구하는데 뭔가 데이터량도 많고 내부적으로 복잡한 계산이 이루어져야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처음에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temp 영역을 사용해서 저장을 해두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subquery에 쓰인 테이블의 데이터량이 적고 결과값을 도출하는데도 그다지 비용이 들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temp 영역에 저장하는 비용이 더 커버릴 수가 있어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죠. 그럴 때는 굳이 WITH절로 빼지 않고 그냥 subquery를 반복해서 작성을 해주는 것이 성능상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temp 영역에 저장하기 위해서는 디스크 IO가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오라클에서는 12.2 버전부터 WITH절의 결과값을 바로 temp 영역에 저장을 하지 않고 PGA 영역에 한번 올린 다음에 용량이 모자라다 할 때에만 temp 영역을 쓰는 그런 방식을 도입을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잘하면 디스크 IO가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전 버전일 경우에는 무조건 디스크 IO가 발생을 하니 주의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어느덧 2021년도 절반이 훌쩍 지나가 버렸어요. 벌써 7월인데요. 요즘 너무 덥죠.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복날에 삼계탕 몇 번 먹고 나면 또 가을이 온다고 할 거예요. 저는 뭔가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몇 년 뒤에 지금을 떠올렸을 때 생각이 날 만한 이벤트를 하나씩 만들려고 하는 편인데요. 뭐 굳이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조그만 변화라도 하나씩 줘보는 거죠. 예를 들면 오랜 시간 유지해오던 긴 머리를 싹둑 잘라버린다든지 아니면 조그만 타투를 한번 해본다든지 평소 배우고 싶었던 뭔가를 배워본다든지.
뭔가 마음속으로 생각만 하고 선뜻 용기 내지 못했던 일을 하나씩 해보는 것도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작은 용기를 하나씩 내보는 습관을 가지다 보면 정말로 큰 용기가 필요한 상황이 닥쳤을 때 뭔가 내 스스로 결단을 내릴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 남은 하반기에 어떻게 보낼지 잘 계획 세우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었길 바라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 안녕.